안녕하세요. 진성민 사샤 프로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월츠 a 코스 방향과 박자, 그리고 포지션, 그리고 좀더 실력 향상될 수 있는 연습 방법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월츠 a 코스 예비보 1 2 3 2 2 3내추럴턴1 2 3내추럴 스핀 턴 언더 턴1 2 3 리버스턴 1 2 3 리버스턴 1 2 3 리버스턴 1 2 3 휘스크 1 2 3 샤세 프롬피피1 2앤3 네츄럴 턴1 2 3 오픈 인피터스 1 2 3, we will put on PP, 1, 2, 3 outside change, 1, 2, 3 natural turn, 1, 2, 3 여기까지 natural spin turn u n d e r turn, 1, 2, 3 reverse turn, 1, 2, 3 double reverse spin, 1, 2, and 3 drag agitation, 1, two, three, two, two, three, back lock, one, two, and three, back whisk, one, two, three, wing, one, two, three, progressive s h a s e t t e right, one, two, and three, outside change, one, two, three, natural turn, one, two, three, 여기까지. 예 e 보 e bore one, two, three, two, two, three, natural t o n u e one, two, three natural spin turn under turn one two three reverse turn one two three reverse turn one two three reverse turn one two three whisk one two three r o m pp one two and three natural turn one two three opening b e t e r s one 2, 3, weave from PP, 1, 2, 3, outside change, 1, 2, 3, natural turn, 1, 2, 3, 여기까지, natural spin turn under turn, 1, 2, 3, reverse turn, 1, 2, 3, double reverse spin, 1, 2, and 3, 드래그 에지테이션 원, 투, 쓰리, 투, 투, 쓰리, 백록 원, 투, 앤 쓰리, 백휘스크 원, 투, 쓰리, 윙 원, 투, 쓰리, 프로그레시브 샷셋 라이트 원, 투, 앤 쓰리, 아웃사이드 체인지 원, 투, 쓰리, 내추럴턴 원. 2, 3 여기까지. 포지션을 설명해 볼 건데요. 예비보 1 2 3 2 2 3 클로즈 포지션으로 내추럴 턴1 2 3 내추럴 스핀턴 언더 턴1 2 3 리버스 턴1 2 3 리버스 턴1 2 3 리버스 턴1 2 3 여기까지 클로즈 그다음 휘스크에서 원투 피피 만들고 쓰리 그다음 샤셀 프롬 피피 피피에서 원투앤 아웃사이드 포지션 쓰리 그다음 내추럴선 아웃사이드로 원투 쓰리 그다음 오프 인피터스 클로즈에서 원투 피피 만들고 쓰리 위브 프롬 피피 피피에서 원투 아웃사이드 포지션 쓰리 그다음 아웃사이드 체인지 원 투 아웃사이드 포지션 그대로 유지하고 3내추럴턴 아웃사이드로 1 2 3 클로즈까지 여기까지 내추럴스핀턴 언더턴 클로즈로 시작 1 2 3 리버스턴 1 2 3 더블 리버스핀 스1 2 3 드래그 에지테이션 1 2 3 2 2 3 하면서 아웃사이드 포지션 그 다음 백록 아웃사이드로 1 2 and 3백휘스크 아웃사이드에서 1 PP 3그 다음 윙 PP에서 1 클로즈 윙까지 그 다음 프로그레시브 샷세트 라이트 윙에서 1 아웃사이드까지 3 그대로 아웃사이드 체인지 1 2 아웃사이드 유지하고 내추럴 턴3 1 수 쓰리 여기까지 네첫 번째 준비물은 종이컵인데요. 종이컵을 가지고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방법이냐면 대부분 여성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이제 파티 가거나 연습하실 때 남자가 물론 이제 몸 회전을 하면 좋겠지만 손 땡기는 부분 있죠. 그 부분을 한번 에이 코스에서 연습을 해볼 건데요. 종이컵을 오른손 이렇게 홈에 종이컵 모양처럼 예, 이렇게 가볍게 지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만 홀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예, 여자가 들어오고 그대로 여자를 최대한 땡기지 않고 회전을 만들면서. 예, 그러면 손을 쓰지 않고 몸으로 계속 예, 회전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3. 예, 만약 하다가 종이컵이 찌그러졌다, 그럼 그분은 실제로 춤을 추실 때 아마 손을 땡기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실 거예요 힘으로 잡으시면 안 돼요 다시 한번 저희가 보여드리면 가볍게 잡고 일단 종이컵이 찌그러지지 않고 물 마실 수 있는 그런 형태를 유지할 수 있게 저희가 홀드를 해서 그대로 원투 쓰리 투투 쓰리 내추럴턴 스핀턴 리버스턴 리버스턴, 리버스턴. 요럴 때 조심 히휘스크 포지션 바뀔 때 그대로 샷세, 내추럴턴 해도 예 그대로 당기지 않고 종이컵이 만들어질 수 있게 이렇게 연습을 남자 선임들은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정확한 자세는 남자 축 일자고, 여자가 남자 기준으로 오른쪽, 여자 기준으로 왼쪽으로 지금 라인을 만들고 있죠. 근데 이걸 춤을 추다가 실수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남자 쪽으로 들어오거나, 아니면 왼쪽은 지키는데 왼쪽이 내려가거나, 네, 이두 가지 실수가 굉장히 많이 보이죠. 그래서 이 축을 지키기 위한 연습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오른손을 내가 힘을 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주의 하나 제가 힘을 줘서 남자를 밀게 미안해요 아니고요 내가 그냥 내가 넘어가지 않게끔 여기를 힘주고 이대로 들어와서 제 왼쪽을 지킬 수 있게끔 여기서 왜냐면 손에면 제가 이로손 풀면은 이로 넘어가겠지만 제가 힘을 줘서 여기에 못 넘어가게끔 연습하는 방법이에요 하나 더못 내면요. 여기 우리 뜬 있죠. 왼쪽 뜬을 이거 한다고 이렇게 왼쪽으로 넘어가려는 것보다 이 나여가날 어, 사선, 사선 위로 올리는 느낌으로 해서 이 손을 놔두고 춤을 해 볼게요. 그대로 어떤 동작을 해도 이 축을 서로 남자 여자가 유지할 수 있게. 예, 네, 이렇게 연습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A 코스로 이걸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홀드를 해주시고요. 여자가 라인을 충분히 잡은 다음에 오른손을 남자한테 걸고 왼쪽 들고, 그리고 남성분은 여자를 살짝 잡아주시면 돼요. 미는 게 아니고, 살짝 도와준다는 느낌으로 원투 쓰리 원투 쓰리 추럴턴 스피인턴. 리버스턴, 뒷부분, 더블 리버스핀 헤지테이션, 네, 그 다음, 백록, 백휘스크를 해도 네, 이 자세를 계속 유지할 수 있게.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돼요. 네, 오늘은 왈츠 A 코스의 방향, 박자, 포지션, 그리고 두 가지 남자, 여자 연습 방법을 한 가지씩 해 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A코스를 좀더 정교하게 출수 있는 방법 그리고 스웨이랑 헤드체인지 그리고 좀더 춤추는데 도움될 수 있는 스트레칭과 운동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댄스라이프 화목반 12시에 저희 단체반이 있는데요 지금 왈츠하고 있습니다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